어서 오세요 요요요요. 여러분들 오늘 내 지금 내 고민이 있는데 두곡 해수욕장을 갈까요? 아니면 옆에 저수지 갈까요? 해수욕장 원투. 지금 바람 안 부는 것 같아. 바람 터지기 전까지 갔다 올까? 여기서 오 분 걸리거든? 사 분인가 삼 분인가. 이야, 이 바람 안 불 좋은데? 여기, 여기 자가 여기야. 여기는 여러분들 남해 두곡 해수욕장입니다. 어서 오세요. 근데 모래 쪽으로 가면 깨가 많을 것 같고. 어? 야, 여기에 뭐 있어. <laughs> 이것 봐. <laughs> 여기 이렇게 떨어져 있어. 모래 떨어져 있어. 얘 혼자. 바다 보내줄게. 해수욕장에서 군소도 나와요? 해수욕장이니까 어, 밑걸림이 별로 없을 거라 예상된. 고무고무. 난 저렇게 놔둬. 야, 저기 군소 또 있어. 여러분, 내가 진짜 세상에 제일 큰 군소 발견했어. 야, 저기다 군소 또 있어. 야, 이것 봐. 어, 얘도, 얘도 풀어줘. 어, 사람 오래만해. 이거 먹는 거예요. 삶아가지고 먹는데, 이거 그 호불호가 좀 갈려요. 어, 이 앞머리 때문에 미치겠네. 어! 어! 방금 봤어? 야, 여니까 파리 이십 마리 들어가 있는 거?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야, 이따 열었는데 파리가 이십 마리가 확 나오는 거야. 아! 아! 아, 나 진짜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다. 아! 와, 저 어떻게 들어간 거야? 미쳤어. 고무고무. 음.
지금 이제 막 간조 시작됐거든? 이 근처에 조개 나오는 데 없나? 그럼 오늘 완전 조개탕 끓여 먹을 수 있는데. 조개 캐고, 개불 캐고, 그 다음에 문어 캐고, 낙지 캐고. 조개 캐는 거 보고 싶어요? 지금 저 삽도 있고, 이, 이거, 이 삼, 이렇게 돼 있는 칼 있잖아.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조개 칼도 있어. 그러면 우리 이거 조개 캐러 갈까?
다들 기상.
야, 귀요미들 다 기상! 저 갯벌 체험이라 적혀있다. 이모들한테 여쭤보, 여쭤보자. 근데 사람 한 명도 없는데? 이 갯벌 체험할 수 있어? 일단 이모한테 물어보고 사람 없으면 그냥 나 혼자서 캘게. 사람 한 명도 없거든? 갯벌 체험하려는데요. 바다에 계세요? 근데 저 얼마예요? 만 원? 그럼 일단 체험하고 끝나서 돈 드려도 돼요? 저 빌릴 건 없어요. 빌릴 건 없는데. 아, 일단 바다에 계시대. 바다에 좀 가, 가, 일단 만 원이래. 야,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런 곳에서 원투를 치는 거예요? 신기하죠, 잉. 나중에 물이 들어오면 이런 곳, 이런, 이런 곳에서 물고기들이 산답니다. 사람을 찾아야 돼. 사람 저쪽에 있다, 저기. 어, 개다. 이거 진짜 개다. 여기 개. 보여? 개 발견. 어, 개. 와, 개우스 많다. 개 보여요. 형, 개 보여? <laughs> 개 보이나, 개. <laughs> 개를 따르라. <laughs> 개 보이나? 이 다 개.
<laughs> 개파이다, 개파. 아저씨! 체험 담당하시는 분이에요? 체험 담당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저도 캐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디를 파야 돼요? 아, 이런데? 포인트가 어디에요, 포인트?
있는데, 못 파, 못 파요.
네.
키퍼도 못 파.
아, 깊게 파야 돼서.
아, 많이, 많이 들어가서. 또 파면 있는데 파봐, 파봐.
밟아서 어떻게 하려? 어, 파볼까요?
응. 이쪽부터 파라, 이쪽부터 파요.
그만큼 많이 파야 돼요?
어디서 왔는데?
부산요.
부산?
네. 근데 저는 조개만 캐도 되거든요.
어, 부산은 뭐.
굳이 저렇게 큰 조개도 안 캐도 되고, 조, 조개탕 해 먹으려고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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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멋있다! 와! 이것 봐! 와! 와, 감사합니다. 와, 이것 봐! 와, 저 이거, 이거, 이렇게 딱 밟았을 때 이게 물이 딱 나오면은 거기 파면 돼요?
어, 아니, 그냥 보인다. 무릎.
우럭.
응.
아, 이거 저 가져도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 이, 저도 이제 한번 해볼게요. 저, 그러면 찾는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집을 찾아보는.
또도, 아니, 또 두 개.
있어요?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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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와, 대박! 어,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잘 찾으시지?
요, 요거는, 요거는, 어? 아까 큰 거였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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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이거.
어, 이건 이거 찾는 방법만 알려주시면 저 찾겠는데. 대박! 어, 너무 멋있다. 와, 대박이다.
이거 빼봐, 이거, 이거, 이거 대표니.
어, 빼봐요.
응.
어, 와, 야, 있어, 있어. 엄마 있어요. 엄마 나 있어. 어, 엄마 나오는 것 같아. 와! 와, 야, 야, 뺐어, 뺐어. 어야, 물 뽑는다. <laughs>
요것도 그래, 요것도.
어, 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응?
어, 제가 한번 해.
이거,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저, 근데 작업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 그냥 진짜 쪼매난 조개라도 캐면 되는, 되는데. 와, 야, 이걸로 도저히 안 돼.
요, 요, 이동해야 돼.
어, 있어요?
요, 요, 대표. 대표나.
어, 어, 있어! 얘들아! 어, 있어! 어, 너무 좋아. 어떡해. 대가리 잡혀. 잡았어요. <laughs> 아, 짱짱맨이야, 이거 진짜. 이걸 어떻게 퍼요, 저 이거 큰일 났나? 이거 우리는 어찌 푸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길이야. 포인트 알려주셨다. 여기 포인트 하나 알려주셨어. 어, 안 나와. 아저씨 뭐 이렇게 밟아보던데. 사람들이 저기가 많아. 사람들 많은 쪽으로 가자.
달러 그로믹 달러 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이나 아이나 허연집 줄게 새해에 집다오.
얘들아. 얘들아. 진짜 완전 이런 벌 애들 있어. 이런 완전 이런, 이런 벌. 물이 나올 때까지 파야 돼요. 여기도 하자. 이거 백, 백합 조개인가? 백합 조개도 하나 발견. 조개야. 조개지. 야, 여기 다슬기 엄청 많다. 여기 쏙쏙 빼먹는 다슬기 여기 엄청나게 많은데 그거 주우면 될 것 같은데? 다슬기 주울까? 이 간에 좋은 거 맞나? 그냥 주우면 돼, 주우면. 저 죽죽죽. 수천 마리가 수천 마리. 지금 여기 보이는 점점점들이 전부 다 이런 놈이야. 야, 다슬기 진짜 많다. 그럼 갯벌 체험 재밌게 보셨나요? 필요한 것만 들고 가야지. 나 진짜 많이 주워서 보여줄게.
근데 다행인 게 뭐냐면은 이 시간이 많이 만조면, 만조면은 솔직히 이 체험도 못했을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맞게 온 시간이 또 이 시간이 또 간조여가지고 또 이 체험을 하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인중? 우와, 진짜 많이 잡으셨네. 다 그 우럭조개야. 와, 진짜 고수분들 저기. 근데 여기서 내가 해보고 싶은 게 많아. 어, 힘들어. 아니, 너무 힘들어. 진짜 레알 너무 힘들어. 그럼 내가 잡은 거 보여줄게. 이 우럭조개 다섯 마리 잡았어. 이게 우럭조개. 그죠? 이건 해감 안 해도 된대. 이게 백합조개죠? 그지? 나머지는 다슬기 이만치. <laughs> 다슬기 이만치. 자, 여기 파랑 그냥 마늘이랑 양파랑 넣었고, 이거는 이제 이 남해에서 캔 조개랑 고등어 그냥 세리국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우럭조개. 어, 우와. 나중에 좀 끓으면은 이제 고추와 콩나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요, 이요. 끓으면 끝입니다. 완성, 완성! 브라보! 아, 우럭조개입니다. 음! 가리비 and 키조개 and 오징어 맛이 나. 브라보. 아, 또 쑥쑥 빼버렸네. 전혀 나오지 않아.